겨울철에도 피부는 촉촉하게 바디로션의 마법. 폴메디슨 시그니처 바디로션 머스크향은 대용량으로 제공되어 피부 보습을 원하는 모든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사용 후 끈적임이 없고 부드럽게 스며드는 크림 제형이 특징입니다. 머스크향은 은은하면서도 지속력이 뛰어나 기분 좋은 아로마 효과를 선사합니다. 리뷰를 살펴보면 많은 고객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보습력과 발림성을 극찬하고 있습니다. 샤워 후 피부에 바로 발라주면 촉촉함이 오래 지속되며 특히 민감한 피부에도 자극 없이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장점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펌프형 용기는 위생적이고 사용하기 편리하여 가족 모두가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폴메디슨 시그니처 바디로션은 품질과 가격 면에서 모두 훌륭한 선택으로 더욱 빛나는 피부를 원하신다면 적극 추천드립니다. 나드 바디로션 라벤더 머스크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고객님들께서 극찬하는 이유는 우선 그 뛰어난 보습력입니다. 1리터 대용량으로 가족 모두가 함께 사용하기에 안성맞춤이며 펌프형 용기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의 흡수력이 뛰어나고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마무리되어 여름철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많은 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라벤더와 머스크의 조화로운 향은 기분을 한층 더 편안하게 해주며 하루 종일 은은하게 남아 기분 좋은 향기를 제공합니다. 피부 자극 테스트를 통과한 안전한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어 민감한 피부에도 적합하다는 점에서 더욱 신뢰할 수 있습니다. 여드름이 고민인 분들께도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고보습 효과와 자연 유래 성분 덕분에 피부가 진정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으며 꾸준한 사용으로 피부 개선 효과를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나드 바디로션 라벤더 머스크로 건강하고 촉촉한 피부를 경험해보세요. 헤트라스 호텔 테라피 대용량 바디로션 플라워샵은 향기와 보습력을 완벽하게 갖춘 제품으로 사용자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꽃집에 들어간 듯한 은은한 플라워 향이 기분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주며 발림성 또한 부드럽고 끈적임 없이 빠르게 흡수되어 사용 후 산뜻한 마무리감을 제공합니다. 대용량 1.013리터의 푸짐한 용량 덕분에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이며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욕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이 제품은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하며 특히 봄과 여름에 가볍게 사용하기 좋은 점이 돋보입니다. 향과 보습력 모두를 만족시키는 헤트라스 바디로션은 일상 속에서 럭셔리한 스파 경험을 선사합니다. 고급스러운 향기로 하루를 시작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꼭 추천드립니다.